아군이 당했습니다. 당신은 학살 중입니다. Double kill.
오케이.
Triple kill. Minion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자, 치속 잭스 상대해보겠습니다. 그 버프가 들어온 잭스, 거기에 치속 쉽지 않다 이판. 잭스가 반격을 안 쓰는 스타일이네. 이러면 좀 까다로운데. 잭스가 이제 반격을 아끼면 올라프가 집니다. 상대할 줄 아는 거야 이거 올라프. 이게 미쳤지 너가.
퍼스트 블러드.
Q와 반격 빠진 잭스는 올라프가 이겨요. 아, 그리고 2렙은 W 찍어야 됩니다 올라프. 아까 보셨죠? E 찍으면 올라프가 질 수 있어요. 체력 관리가 안 돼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다. 아, 라인 진짜 개 안 좋네 근데. 이 새끼 뭐야?
새끼 뭐야?
<laughs> 이 새끼 뭐야? 이선마 빨로 한번 이겨볼까? 오케이. 미니언 치면서 이쿨 줄이기. 반격을 아끼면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선마라 이겼죠. 어?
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형님, 점화 치속 잭스 상대 못하겠는데 어떻게 해야지 이길 수 있나요? 그것도 이제 같은 논리인 게, 아무리 점화 치속 잭스라고 해도 올라프한테 Q 쓰면서 들어오고 반격을 써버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면은 이길 수 있어요. 아무리 점화 치속이라도. 근데 점화 치속까지 들고 오는 잭스들은 이 자기가 어떻게 하면 이기는지 알아. 그래가지고 이제 잭스가 많이 좋죠 올라프 상대로. 뭐야?
당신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래 그래. 방어력 버프 받았니? 난 E선마야. 사실 잭스는 올라프 할 거면 밴 하는 게 맞긴 해요. 챔프가 워낙 세가지고. 어이씨, 점멸 뺐다. 진짜 개빡친 것 같은데?
당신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뭐야, 반격을 왜 이렇게 늦게 써 임마. 네, 방송이 터졌네요 방금. 잠깐 인터넷이 튕겨서 데스가 하나 늘어났습니다. 다행히 처형이었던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잭스야 뭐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그래 그래, 걔는 맛있는 도시락이야. 너희들 알아서 잘 먹어라. 자, 이코로 발분까지. 발분 불클 완성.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취향 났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강함 가시 성공. 요거는 좀 부족해요. 진짜 강한 가시는 뭐 3대1 4대1을 다 좁혀야 돼. 그게 진짜 강한 가시예요. 기다려볼까? 나이스! 아칼리 무리했구나. <laughs> 아칼리 잡은 거 개nice인데요? 뭐야? 아칼리 잡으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이러면 아타칸이지. 아칼리가 많이 던져주네. 오케이. 22분에 궁 3렙을 찍었어. 반드시 싸워야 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당신은 학살 중입니다. 더블
오케이.
트리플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시원시원하네. 잭스 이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자. 4코어 올라프 이거 누가 막을래? 루시안이랑 5렙 차야. <laughs> 세나랑은 6렙 차네. 유치아 키고 그냥 무지성으로 들어가도 이길 것 같은데 5대1. 가볼까? 유치아 킨다.
당신의 전장이
오케이. 그냥 막 들어가도 이겨 이거. 질 수가 없지.
제압되었습니다.
루시안이 얼마나 어이가 없겠어. 야, 이 얼마만에 보는 풀템 올라프입니까 여러분들. 예? 체급이 지금 미쳤어. 솔직히 5대1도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바로 먹고 끝내러 가봅시다. 돌겨! 존나 돌겨!
적을 처치했습니다.
존나 돌겨!
당신이
일로와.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넥서스 파괴 1등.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오케이, 그럴 수 있지. 자, 누가 과연 진짜 리더였는지 데이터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뻔하죠. 챔피언에게 가한 물리 피해량 1등, 아군 1관왕. 고정 피해량 1등, 압도적이죠. 2관왕. 적에게 가한 물리 피해도 1등, 아군 3관왕. 적에게 가한 고정 피해 1등, 정글을 제외하고 4관왕. 포탑 피해량 1등, 아군 5관왕. 그렇죠. 이거 중요하죠. 적에게 받은 고정 피해 1등, 6관왕. 피해 감소량 1등, 7관왕. 획득한 골드 1등, 8관왕. 시야점수 꼴등, 9관왕. 설치한 와드 판테온과 공동 꼴등, 10관왕. 제와드 구매 0, 공동 꼴등 11관왕. 그렇죠. 이거 중요하죠. 미니언 처치 1등, 아군 12관왕. 그렇지. 최대 연속 킬 1등, 13관왕. 최대 다중kill 판테온과 공동 1등, 14관왕. 포탑 파괴 1등, 15관왕. 억제기 파괴 공동 1등, 16관왕. 그리고 마지막 넥서스 파괴 1등, 17관왕. 오랜만에 17관왕이나 했네요. 자, 봅시다. 17관왕. 후손들에게 널리 알려질, 그리고 역사책에 기록될 단 하나의 전설. 예, 정말 엄청난 게임이었죠. 인정합니다.
2025년 9월 27일 오전 2시 27분 버프받은 잭스 상대로 압도적인 라인전 성공.
E선마는 언제나 옳음을 증명하였음.
But! 명예는 한 개뿐. But! 하층민들에게 관용을 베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점화 치속 잭스 상대해보겠습니다. 난이도는 이번 패치로 인해서 거의 별 5개. 근데 제가 후픽을 했어요. 왜? 사나이의 자존심이 있으니까.
미니언들이 생성.
난 잭스 버프에 쫄지 않아. E선만 하면 돼. 일단 경험치를 최대한 잘 챙겨야 됩니다. 이게 잭스가 1렙 때 deny 해도 올라프가 답이 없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제 경험치 먹게 해주는 거는 thank you예요. 이렇게 짧게 딜교해야 돼. 최대한 유지력으로 이겨야 됩니다. 유지력으로. 아 미친, 미니언의 대가리 찍었어. 이런 개에바 실수만 아니면은 할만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대 실수했네. 반경 받았으면 이거 졌을라나? 대가리! 이 녀석 대가리가 찍힐까 두려운가? CS를 안 먹네. 어이, 대포도 안 먹네? 저렇게 소극적으로 하면 올라프 못 이기는데 잭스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어허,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쿠키는 신이라고 임마. 묘비하다 봐가지고. 잭스는 특포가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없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천날뛰고 있습니다.
하체들 그만 죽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야, 더 죽어. 내가 캐리한다.
공속 올려주고. 타워 깨야겠는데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불클 가는 이유가 무엇이죠? 그 잭스 이제 방어력 버프 받은 것도 있고 불클이 일단 맞다이가 엄청 세요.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트포나 발분 그 이제 공속은 또 잭스한테 크게 의미가 없고 반격 때문에 1대1 한정으로 좋아요 이게. 잠깐만, 이 다이브를 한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What? 나 뭘 맞은 거야? 렌가가 좀 빡세게 컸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러면 템트리가 좀 고민이 되는데? 일단 발분까지는 가자. 그래도 발분까지 가고 3코어를 란두인 같은 거 하나 챙겨야겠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불치 잡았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텔도 뺐네. 오케이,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제라스군 판단이 느렸어. 점멸 쓰고 바로 텔을 썼어야지. 올라프는 텔을 못 끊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페랑 그렇게 가면 안 되지 임마. 오케이, 내가 옆에 있어줄게. 뭐야 이 새끼, 미쳐버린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올라프가 안 보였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아, top 막아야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학살 중입니다.
야, 용을 먹자. 잭슨 이거 top 밀라고 하고 용을 먹어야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골 좋다 고놈. 어? 렌가와 렌가와 렌가와. 안돼 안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새끼야!
중입니다.
킹두인 떴다. 난 이제 너희가 두렵지 않아. 아타칸 가자. 우리가 쳐버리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예병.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점멸 있었는데. 오케이, 아타칸 먹었지? 그래 그래. 질러! 죽여! 모르가나, 우리 시야 싸움으로 이겨야 해. 야, 시야 같은 거 필요 없어. 제와도 사지마. 몇 명이 몇 개를 산 거야 이거? 블리츠 그래? 그거는 이동기죠. 오, 위험했는데? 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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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처치했습니다.
잘 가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라스야. 임마 이거 정신 안 차리고 뭐하노? 아펠리스는 뭐하노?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식아 어디서 Q를 써. 바론 가자. 자식들 설마 용 가려고? 아, 넌 이거야. 야, 블랙 쉴드 같은 거 필요 없어 모르가나야. 나 다 죽이러 갈게. 오케이, 욕먹어 욕먹어.
제압되었습니다.
어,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얘들아, 올라프 없이 자꾸 뭘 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저게 안 죽어? 까비.
적이 학살 중입니다.
미안, 뺄게. 아, 저 올리긴 해야겠다. 더럽게 아픈데요? 진정한 사나이는 마법 저항력을 사랑합니다. 영역도 하나 빨아주고.
흥이 없긴 한데.
학살 중입니다.
징크스 이제 풀 생겼다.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하고 있구나. 좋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타자.
더블 킬.
야야, 기다려 기다려. 나 태어나고 끝내. 태어나고. 그렇지 그렇지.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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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이제 끝내도 돼.
마무리.
GG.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4명에 좋습니다. 자, 데이터 분석. 그렇죠. 총 피해량 1등. 제라스를 제외하고 1관왕. 챔피언에게 가한 물리피해량 말고 고정피해량 1등 2관왕. 적에게 가한 물리피해 말고 고정피해 1등. 정글을 제외하고 3관왕. 포탑 피해량 1등 4관왕. 이거 중요하죠. 적에게 받은 고정피해 1등. 아군 5관왕. 자신에 대한 피해 감소량 1등 6관왕. 획득한 골드 1등 7관왕. 그렇죠. 시야점수 꼴등. 아군 8관왕. 설치한 와드 꼴등 9관왕. 제어ward 구매 0. 공동 꼴등 10관왕. 포탑 파괴 공동 1등 11관왕. 11관왕은 제우스 캐리했다. 프로게이머 제우스 형님을 일컫는 말입니다. 굉장히 딱딱했다. 빨딱 섰다. 동의어도 있고. 아니 11관왕 왜 이래 많아? 뭐야? 어디야? 여기야? 왜 이렇게 많아? 아, 그렇지. 4명에. 맞아요. 4명이니까 12관왕. 어이, 큰일 날 뻔했네. 자, 12관왕입니다. ultra super carry했다. 어쩐지 뭔가 좀 이상하더라. 예. ultra super carry했습니다, 저는.
2025년 9월 28일 오전 12시 37분 버프받은 잭스 상대로 압도적인 공격을 행사하였음.
With E선마 올라프.
알아들었어, 형씨?